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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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! 반갑습니다! 아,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요. 아, 제가 어, 본격적으로 공연 들어가기 전에 어, 몇 가지만 어, 말씀드릴게요. 공지사항으로. 어, 오늘 공연은 어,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져 있고요. 어, 중간에 십오 분 쉬는 시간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어, 체력 걱정하시지 마시고 십오 분 동안 푹 쉬시다가 다시 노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어, 그리고 어, 또 이쪽에 놀다가 또 뒤에서 이렇게 쫙 몰리면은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이 내장 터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뒤에서 이제 너무 앞으로 밀어주시면은 이 앞에 분들도 생각해주면서 노시고요. 아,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노시다가 뭐 핸드폰을 떨어뜨리고 뭐 안경을 떨어뜨리고 책가방을 떨어뜨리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럴 때는 어, 뭐 저희 뭐 눈치 보지 마시고 어, 같이 주워 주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아, 우리 정이 많은 한국 사람들이니까. 그렇죠? 네, 그리고 어, 한 가지 더. 어, 물론 공연장에 이러신 분들은 별로 없겠지만 뭐 이제 이렇게 좁은 데 모여 있다 보니까 신체를 뭐 이렇게 터치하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, 아, 경찰 불러 경찰. 이런 거 안 된다고요. <laughs> 어, 여러분이 소중한 만큼 다 다른 사람도 소중하니까요. 아시겠죠? 그리고요, 어, 여러분들이 어, 노래하다가 아는 부분이 있으면은 작게 부르지 마시고 최대한 크게. 여기 방음시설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브이홀이에요. 그러니까 아시는 분 부분 나오면은 제일 크게 불러주시고 가사를 몰라도 그냥 옆에 있는 사람 보고 흉내 내세요. 아시겠죠? 좋아 좋아. 분위기 좋다! 자, 본격적으로 다시 갈게요. 서커스!